이른 오후 성북구의 낡은 원룸 창틀에 겨울빛이 얇게 앉았습니다. 박정혜는 서랍 맨 아래 칸을 열고 갈색 봉투를 꺼냈습니다. 봉투 안에는 수년간 모은 현금 몇 장과 작은 아파트 열쇠 한 벌이 들어 있었습니다. 열쇠에 붙은 종이 꼬리표에는 유경이 오면이라고 쓰여 있었습니다. 정혜는 그 글씨를 손가락으로 쓸어내리다가 다른 봉투를 하나 더 꺼냈습니다. 포천 임야 문서 사본이 들어있는 봉투였습니다. 소영이 몫이라고 적힌 메모가 클립으로 끼워져 있었습니다. 정혜는 두 봉투를 검은 손가방에 조심스럽게 넣고 지퍼를 닫았습니다. 가방 무게가 평소보다 무거웠습니다. 버스를 두 번 갈아타고 방송국으로 가는 길, 정혜는 창밖을 내다보았습니다. 차창에 비친 얼굴은 주름이 깊었지만 눈빛만은 흐리지 않았습니다. 팔십 평생 그녀는 손놀림 빠르고 입심 좋은 장사꾼이었습니다. 부산 남포동에서 이불 도매점을 운영할 때는 손님들이 줄을 섰습니다. 박 사장님 손 거치면 물건이 달라 보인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하지만 정혜에게는 치명적인 실수가 하나 있었습니다. 경제권을 남편에게 맡긴 것이었습니다. 남편 최문식은 체면을 중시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바깥 일은 남자가 챙겨야 한다며 통장과 도장을 모두 가져갔습니다. 정혜는 믿었습니다. 그러나 빚쟁이들이 가게 문을 두드렸을 때 남편은 이미 사라진 뒤였습니다. 빚더미 앞에 홀로 남겨진 정혜는 큰딸 유경과 작은딸 소영을 시어머니에게 맡기고 서울로 올라왔습니다. 잠깐만이라는 말과 함께였습니다. 포장마차를 폈고 밤낮으로 일했습니다. 아이들 데리러 가려면 돈이 필요했습니다. 몇 달 뒤 부산에 내려갔을 때 시어머니 오말레의 말은 무뎠습니다.
부잣집에 잘 보내놨다. 내가 끌고 다니는 것보다 낫다.
정혜는 믿고 싶지 않았지만 믿는 게 덜 아팠습니다. 그날부터 정혜의 시간은 봉투 모으기와 주소록 늘리기로 바뀌었습니다. 언젠가 딸들이 돌아오면 줄 집, 줄 땅, 줄 돈을 준비했습니다. 준비하면 온다고 스스로에게 되뇌었습니다. 버스가 정류장에 섰습니다. 정혜는 손가방 지퍼를 다시 한번 확인하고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방송국 건물이 보였습니다.
오늘 그녀는 처음으로 카메라 앞에 설 것이었습니다. 숨어있던 죄책감을 보이는 책임으로 바꾸기 위해서였습니다. 손은 떨렸지만 발걸음은 단단했습니다. 찾는 사람의 하루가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방송 녹화가 끝난 뒤 정혜는 제작진에게 제보 창구 연락처를 받았습니다. 피디는 친절했습니다.
어르신, 방송 나가면 연락 올 겁니다. 기다려 보세요.
정혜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기다리기만 할 생각은 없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오자마자 낡은 수첩을 펼쳤습니다. 수첩에는 방문할 곳들이 빼곡히 적혀 있었습니다. 보문사 근처 구보육원 기록보관소, 읍면사무소, 의료기록 보관처. 정혜는 다음날 새벽 첫 버스를 탔습니다. 보문사까지 가는 길은 멀었습니다. 버스 두 대를 갈아타고 산길을 한참 올라가야 했습니다. 사찰 입구에서 관계자를 만났습니다. 칠십 대쯤 되어 보이는 남자였습니다.
보육원 자료요. 폐쇄된 지 오래됐는데.
그래도 뭐라도 남아있지 않겠습니까?
남자는 잠시 생각하더니 창고로 안내했습니다. 먼지가 쌓인 상자 몇 개가 구석에 놓여 있었습니다. 정혜는 무릎을 꿇고 상자를 하나씩 열었습니다. 낡은 장부, 흐릿한 사진, 찢어진 명부. 손가락이 떨렸습니다. 그 속에서 정혜는 최소영이라는 이름을 찾아냈습니다. 글씨는 끊어진 줄처럼 희미했고 옆에 적힌 생년월일은 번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분명 소영이었습니다.
복사 좀 할 수 있을까요?
복사기는 없고 사진 찍으세요.
정혜는 휴대전화로 명부를 한 장씩 찍었습니다. 손이 떨려 몇 번은 흔들렸습니다. 다시 찍었습니다. 남자가 말했습니다.
보육원 폐쇄 후 자료는 구청으로 넘어갔을 겁니다. 거기 가보세요.
구청은 사찰에서 버스로 두 시간 거리였습니다. 정혜는 그날로 찾아갔습니다. 기록 보관소 직원은 젊었습니다.
성함이랑 생년월일 있으세요?
최소영, 천구백칠십삼 년생입니다.
직원이 컴퓨터를 두드렸습니다. 한참 후 고개를 저었습니다.
기록이 없네요. 전산화 전 자료는 누락된 게 많아요.
그럼 종이 문서는 없습니까?
창고에 있긴 한데 찾으려면 시간이 걸려요. 며칠 후에 다시 오세요.
정혜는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발이 퉁퉁 부었지만 쉴 수 없었습니다. 수첩을 펼치고 다음 장소를 확인했습니다.
읍면사무소 호적대장, 예방접종 기록. 하나씩 체크하며 버스 노선을 적었습니다. 버스비, 복사비, 제증명 수수료를 계산했습니다. 봉투 속 돈이 조금씩 줄어들고 있었습니다. 사흘 뒤 정혜는 다시 구청을 찾았습니다. 직원이 종이 뭉치를 내밀었습니다.
이게 전부예요. 확인해 보세요.
정혜는 한 장 한 장 넘겼습니다. 손끝이 저렸습니다. 그러나 소영의 이름은 없었습니다. 대신 성씨 변경이라고 적힌 기록이 몇 개 보였습니다. 정혜는 그 기록들을 사진으로 찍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버스 안에서 정혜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왜 이제야? 라는 질문이 등 뒤에서 따라왔습니다. 하지만 정혜는 고개를 돌리지 않았습니다.
이제라도.
그렇게 중얼거렸습니다. 버스가 덜컹거렸고 정혜는 손가방을 무릎 위에 꼭 껴안았습니다. 찾는 일은 생각보다 더 멀고 더 더뎠습니다. 하지만 멈출 수는 없었습니다. 봉투 속 열쇠가 아직 남아있었기 때문입니다. 한 달이 지났지만 제보는 없었습니다. 방송국 피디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돌아오는 답은 같았습니다.
아직 연락이 없네요. 조금만 더 기다려 보세요.
정혜는 전화를 끊고 수첩을 다시 펼쳤습니다. 갈 곳은 점점 줄어들고 있었습니다. 읍면사무소, 의료기록 보관처, 교회 주일학교 명단까지 모두 뒤졌지만 소영의 흔적은 희미했습니다. 이름이 바뀌었을 가능성이 컸습니다. 성씨까지 바뀌었다면 찾을 방법이 없었습니다. 어느 날 정혜는 보문사 근처 동네로 다시 내려갔습니다. 보육원이 있던 자리는 지금 빈터였습니다. 풀이 무성했고 낡은 간판 하나가 쓰러져 있었습니다. 정혜는 그 앞에 한참 서 있었습니다. 바람이 불었고 정혜는 코트 깃을 여몄습니다. 주변 가게를 하나씩 돌며 물었습니다.
보육원에 계셨던 분 아십니까?
옛날 일인데 누가 알겠어요.
혹시 그때 아이들 기억하시는 분 없을까요?
다 떠났어요. 여긴 이제 아무도 살지 않아요.
정혜는 발길을 돌렸습니다. 버스 정류장으로 걸어가는 길, 작은 포장마차가 보였습니다. 주인은 육십 대쯤 되어 보이는 여자였습니다. 정혜는 자리에 앉아 어묵 한 그릇을 주문했습니다.
보육원 있던 때부터 여기 계셨습니까?
예, 삼십 년 넘었어요.
그때 아이들 기억하십니까?
여자는 국자를 놓고 정혜를 바라봤습니다.
왜요?
제 딸을 찾고 있습니다.
여자는 잠시 말이 없었습니다.
그러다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많이들 찾아왔어요. 부모님들. 근데 대부분 못 찾더라고요. 기록이 없으니까.
정혜는 어묵을 한 입 떠먹었습니다. 목이 메었습니다. 여자가 물컵을 내밀었습니다.
딸 이름이 뭔데요?
최소영입니다. 천구백칠십삼 년생이고요.
여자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기억 안 나요. 아이들이 너무 많았거든요.
정혜는 가방에서 봉투를 꺼냈습니다. 사진으로 찍어둔 명부를 보여줬습니다.
이 기록에 이름이 있습니다.
여자는 휴대전화 화면을 들여다봤습니다. 한참을 보더니 말했습니다.
성이 바뀐 애들이 많았어요. 입양 가면 성이 바뀌니까.
그럼 찾을 방법이 없습니까?
글쎄요. 입양 기록은 법원에 있을 텐데 그것도 공개 안 되잖아요.
정혜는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돈을 내고 포장마차를 나왔습니다. 버스 정류장까지 걸어가는 동안 눈물이 났습니다. 닦지 않았습니다. 그냥 흘러가게 뒀습니다. 버스에 올라 창가에 앉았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풍경이 흐릿했습니다. 손가방 속 봉투가 무거웠습니다.
찾을 수 있을까?
처음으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와 정혜는 수첩을 펼쳤습니다. 남은 곳은 몇 군데 없었습니다. 손가락으로 줄을 그어가며 하나씩 확인했습니다. 그러다 멈췄습니다. 맨 마지막 페이지에 적어둔 메모가 보였습니다.
보육원, 동기 모임.
누군가 말해준 적이 있었습니다. 보육원 출신들끼리 가끔 모임을 연다고. 정혜는 그 메모를 오래 바라봤습니다. 희망이 있을까요? 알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갈 곳이 없었습니다. 정혜는 연필을 들고 메모 옆에 동그라미를 쳤습니다. 내일 다시 움직이기로 했습니다. 찾는 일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정혜는 보육원 동기 모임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인터넷 카페를 뒤졌지만 어려웠습니다. 동네 도서관에 가서 사서에게 도움을 청했습니다. 사서는 친절했습니다.
이런 모임은 주로 에스엔에스에 있어요. 제가 한번 찾아볼게요.
사서는 컴퓨터를 두드리며 검색했습니다. 한참 후 화면을 돌려 보여줬습니다.
여기 보세요. 보문사 보육원 출신 모임이래요.
정혜는 사서에게 연락처를 받았습니다. 집으로 돌아와 전화를 걸었습니다. 벨이 여러 번 울렸습니다. 누군가 받았습니다.
여보세요?
보육원 모임 맞습니까?
네, 맞는데요. 누구세요?
정혜는 천천히 말했습니다.
제 딸을 찾고 있습니다. 최소영이라고 천구백칠십삼 년생입니다.
전화 너머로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러다 여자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혹시 어머니이신가요?
네, 그렇습니다.
잠시만요. 제가 아는 분께 물어볼게요.
전화는 끊겼습니다. 정혜는 휴대전화를 손에 쥐고 기다렸습니다. 십 분쯤 지났을 때 전화가 다시 울렸습니다. 같은 목소리였습니다.
어머니 혹시 큰따님도 찾으세요?
정혜의 심장이 뛰었습니다.
네, 최유경이라고 합니다.
큰따님이 어릴 때 유나라는 이름을 쓴 적 있어요. 제 친구가 기억한대요.
정혜는 전화기를 꽉 쥐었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유나요?
네. 그 이름으로 잠깐 살았대요. 그때 초등학교를 다녔고요.
어느 학교입니까?
친구가 정확히 기억 못한대요. 근데 학교 생활기록부를 찾아보시면 나올 거예요.
정혜는 전화를 끊고 수첩에 유나라고 적었습니다. 손끝이 떨려 글씨가 흔들렸습니다. 하지만 처음으로 확실한 단서였습니다. 다음 날 정혜는 보문사 근처 교육청을 찾아갔습니다. 민원실 직원에게 사정을 설명했습니다.
유나라는 이름으로 초등학교를 다녔을 겁니다. 천구백칠십오 년쯤이요.
성함이 뭔데요?
최유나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직원은 난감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성이 확실하지 않으면 찾기 어려워요. 기록이 너무 오래됐고요.
정혜는 손가방에서 봉투를 꺼냈습니다. 보육원 명부 사진을 보여줬습니다.
이 기록에 제 딸이 있었습니다. 제발 도와주십시오.
직원은 한참을 사진을 들여다봤습니다. 그러다 한숨을 쉬었습니다.
시간이 걸릴 겁니다. 전산화 전 자료라 하나씩 찾아야 해요.
기다리겠습니다.
일주일 후에 오세요.
정혜는 일주일을 기다렸습니다. 매일 수첩을 펼치고 유나라는 이름을 바라봤습니다. 일주일 후 교육청을 다시 찾았습니다. 직원이 종이 한 장을 내밀었습니다.
찾았어요. 최유나, 천구백칠십오 년 삼월 입학. 그런데 천구백칠십칠 년에 전학 갔네요.
어디로 갔습니까?
서울이요. 성북구요.
정혜는 종이를 받아들었습니다. 눈물이 났습니다. 참지 않았습니다. 직원이 물컵을 건넸습니다.
어머니 괜찮으세요?
정혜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저 종이를 꼭 쥐고 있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버스 안에서 정혜는 종이를 펼쳤습니다.
최윤아.
그 이름을 손가락으로 쓸어내렸습니다. 서울 성북구, 자신이 사는 곳과 같은 구였습니다. 가슴이 뛰었습니다. 정혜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겨울 하늘이 맑았습니다. 처음으로 희망이 보였습니다. 찾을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버스가 덜컹거렸고 정혜는 종이를 가방에 조심스럽게 넣었습니다. 내일 다시 움직이기로 했습니다. 이번엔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정혜는 성북구청 민원실로 갔습니다. 전입전출 내역을 신청했습니다. 며칠 후 서류가 나왔습니다. 최유나 최유경으로 바뀐 기록이 있었습니다. 여덟 살 주소 이전. 정혜는 그 주소를 수첩에 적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일찍 그 주소를 찾아갔습니다. 주소지는 재개발된 곳이었습니다. 연립주택이 있던 자리는 지금 빈 공터였습니다. 펜스가 쳐져 있고 공사 안내판이 서 있었습니다. 정혜는 펜스 앞에 한참 섰습니다. 바람이 불었습니다. 정혜는 주머니에서 아파트 열쇠를 꺼냈습니다. 열쇠를 손바닥에 올려놓고 바라봤습니다.
문은 어디에나 있구나. 열쇠가 맞는 문만 찾으면 되지.
중얼거렸습니다. 그날 밤 정혜는 편지를 썼습니다. 편지지를 꺼내 천천히 글씨를 적어 내려갔습니다.
유경아, 엄마다. 늦게 불러 미안하구나. 내가 나를 찾고 싶지 않아도 이해하마. 그래도 엄마는 여기 있다. 내가 원하면 만나서 예전 이야기를 하지 않아도 좋다. 그냥 내가 좋아하는 반찬 이름만 알려다오.
엄마가 만들고 아무 말 없이 먹어도 된다.
내가 원하지 않으면 엄마는 이 열쇠와 땅 문서를 지역 아동보호소 이름으로 기부하마. 다만 그 전에 한 번만 내 목소리를 듣고 싶다.
편지를 다 쓰고 정혜는 봉투에 넣었습니다. 방송국 주소를 적었습니다. 공개 편지로 보내기로 했습니다. 우체통에 넣고 돌아오는 길 정혜는 새 봉투를 하나 더 만들었습니다. 찾는 비용 봉투라고 적었습니다. 버스비, 복사비, 제증명 수수료, 고마운 이에게 건넬 과자감. 봉투는 가벼워졌지만 정혜의 걸음은 단단했습니다. 며칠 후 정혜는 보문사로 올라갔습니다. 사찰 뜰에는 매화가 맺히고 있었습니다. 정혜는 법당 앞에 섰습니다. 합장했습니다.
미안합니다. 고맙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그렇게 말하고 고개를 숙였습니다.
바람이 불었고 매화 향기가 났습니다. 돌아오는 길에 정혜는 포장마차에 들렀습니다. 그때 그 주인이었습니다.
찾으셨어요?
정혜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직입니다. 근데 단서는 찾았어요.
다행이네요. 끝까지 찾으세요.
그럴 겁니다.
집으로 돌아와 정혜는 수첩을 펼쳤습니다. 빼곡히 적힌 메모들을 하나씩 읽었습니다. 찾았던 곳, 만났던 사람, 들었던 이야기. 수첩 마지막 페이지에 새로운 연락처를 적었습니다. 교육청 직원, 보육원 동기 모임, 포장마차 주인. 혼자가 아니라는 걸 알았습니다. 창밖을 보니 하늘이 맑았습니다. 정혜는 검은 손가방을 열었습니다. 봉투 두 개가 들어 있었습니다. 하나는 아파트 열쇠, 하나는 임야 문서. 정혜는 봉투를 꺼내지 않았습니다. 그냥 지퍼를 닫았습니다.
아직은 아니다.
중얼거렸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정혜는 일찍 일어났습니다. 코트를 입고 손가방을 들었습니다. 문을 나서며 거울을 봤습니다. 주름은 깊었지만 눈빛은 흐리지 않았습니다. 정혜는 고개를 끄덕이고 계단을 내려갔습니다. 버스 정류장으로 걸어가는 길, 정혜는 하늘을 올려다봤습니다. 구름 한 점 없었습니다. 손에 든 수첩이 무겁지 않았습니다. 오늘도 찾는 사람의 하루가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어떤 재회든 혹은 다른 형태의 작별이든 이번엔 숨지 않을 것입니다. 사과는 사건이 아니라 과정이었습니다. 기다림은 방관이 아니라 동행의 다른 이름이었습니다. 정혜는 천천히 걸었습니다. 버스가 오고 있었습니다.